그럼 이번에는 1800m 경주인 코리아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죠. 코리아컵은 총 11마리가 출전하는데요. 일단 출전 번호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코리아컵 1800m를 달리게 됩니다. 11마리의 경주마들이 출발대에 서게 되는데요. 가장 안쪽 게이트 1번 게이트에 글로리어스 아티스트가 섭니다. 그 옆으로 하비 웰뱅거 그리고 론세일러, 가장 큰 우승 후보라고 지금 지목을 받고 있는 론세일러가 3번 게이트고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 경주마를 대표하는 류 레전드 그리고 돌콩, 문학치프가 가장 바깥 게이트인 9번과 10번, 11번 게이트에서 레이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또 1200m와는 다른 승부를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도 역시 11마리의 출전마 중에서 엄민용 기자와 김수진 위원이 어떤 말을 선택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리아컵 엄민용 기자와 김수진 방송위원의 선택 확인해 보시죠.
네, 엄민용 기자는 돌콩을 그리고 김수진 위원은 론세일러를 선택했습니다. 둘 다 역시 강력한 우승 후보로 지금 꼽히는 경주마인데요.
네.
먼저 김수진 방송위원부터 론세일러를 선택한 이유를 얘기해 주실까요?
네, 뭐 일단 론세일러가 가장 높은 국제 rating 111호 출전을 한다는 건 이미 객관적인 정보가 되겠고요.
네.
론세일러가 일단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경주하면 어떤 경주가 떠오르세요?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켄터키 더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딩동댕.
<laughs>
<laughs> 이 삼관 경주에 출전하는 말이라고 한다면 미국에서는 한 해 태어나는 2만 마리 말 중에서 그야말로 열 몇 마리만이 나갈 수 있는
네.
아하.
경주거든요. 이 삼관 경주 켄터키 더비와 프리크니스 스테이크스에 출전을 했던 말이고요. 물론 이제 순위는 5위나 중위권 정도였지만
네.
음.
그리고 나서 브리더스컵 클래식 경주 가장 뒤에서 달리다가 마지막에 엄청난 추입력을 보이면서 6위를 했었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순위와는 상관없이 일단 미국에서 펼쳐지는 최고의 경주에 계속 이름을 올리는 말이다, 출전하는 말이다라는 면에서 이미 좀 급이 다르다라고 할 수 있겠고, 제가 실제 직접 봤을 때 느낌은 멀리서부터 저 말은 뭐지?
음. 네.
눈에 확 띄는 그런 말이기 때문에 이 론세일러를 직접 현장에서 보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사실 저도 두 번째 말로는 론세일러를 선택했습니다.
네.
사실 이 말을 빼놓고는 코리아컵 얘기할 수가 없으니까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엄민용 기자의 두 번째 선택이 자연스럽게 공개가 되는데요. 엄민용 기자가 론세일러를 선택하셨습니다. 그 이유 궁금합니다.
국제 rating이 110이나 되는 능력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올해만 해도 그레이드 경주에 5번 출전해서 2위 2번 하고 3위 2번 했습니다.
네.
네. 두 분의 지금 선택에 뭐 론세일러가 모두 들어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 선택한 그 이유로 돌아가서 저는 사실 이 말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
맞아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경주마 돌콩을 선택한 이유도 알려주시죠.
사실 뭐 돌콩은 한국 대표하는 말입니다.
네.
올 초에 두바이 월드컵까지 출전했었지 않습니까? 물론 거기서 좋은 성적을 내지 못했지만 사실 두바이 월드컵 출전 그 자체가 아주 좋은 경험이었을 거고요.
그렇죠. 네.
아마 그를 통해서 많은 그 자신감도 얻었을 겁니다.
네, 우리나라를 뭐 대표하는 말이기도 하고 해외 강력한 말들과 또 경쟁 경험이 있는 돌콩이 엄민용 기자가 첫 번째로 선택한 출전마였습니다.
네.
특히나 이 론세일러의 대항마로 꼽히고 있는 만큼 이 경마 전문가이신 김수진 방송위원도 <laughs> 선택을 안 했을 리가 없겠죠?
맞아요. 네.
네, 저도 돌콩을 꼽아봤습니다.
네.
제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말이기도 한데요. 돌콩이 이제 마지막에 직선주로에 들어서서 뛰는 모습을 보면 거의 이제 공중에 떠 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가벼운 걸음으로
아. 네.
네.
나는 듯이 뛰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돌콩이 이제 두바이에서 정말 기적 같은 그런 두바이 월드컵 출전이라는 성과를 이뤄냈는데 그 사전에 예선전에서 두바이 컬린 핸디캡이라는 경주에서 이제 추입으로 거의 아주 큰 차로 우승을 차지했거든요. 그때 외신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면서 한국에서 온 돌풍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